좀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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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스트레이트만.
텐션 좋네요.
팔꿈치가 너무 들려서 나가잖아. 잠깐만. 아, 그래, 그렇게 나간다고. 그러니까 몸을 먼저, 그래.
진짜 오랜만에.
팔은 그 다음에 나가란 말이야.
다리가 아파가지고 그러고 있다가 시험도 내일이긴 한데 이제 좀.
잠깐만. 아, 봐봐. 현성이 너 지금 여기서.
네.
여기 너는 지금 여기서 약간 이렇게 나가. 뭔 말인지 알겠어?
네. 팔꿈치가 네.
이게 여기서 여기서 그냥 들려? 나?
아니요.
들려?
어, 팔꿈치 말인가?
물어보는 거야.
아니요.
막 크게 들리는 느낌인데. 근데 너는 여기서 이미 이렇게 나가. 근데 팔이 너는 이미 이렇게 들린다고.
아, 이렇게? 오케이.
때려. 아, 걸리지 말고 천천히. 똑바로, 진짜 똑바로 때려. 내 팔에 안 걸리게 할 거야. 네? 하던 대로 해.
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 걸리게. 안 걸리게.
어, 뭐야, 경수.
안 걸리게.
그 오랜만이네, 이 새끼.
오, 근데 오랜만이다. 안 걸리게. 똑바로, 똑바로 때려.
못 알아봤다, 형이. 눈이 안 좋아서.
그냥 때리지 말고.
아, 모락중학교 그 친구예요?
응.
어쩐 일이야?